1시간에서 1시간 반 걸리지 않나?
오케이. 너무 옛날에 가서 기억도 안 나.
타이머를 누르겠습니다.
오케이, 확인.
가볼까? 뭐, 저기 있다.
청설모다.
어. 많이 올라왔네, 근데.
이게 진짜 있네?
거의 다 온 것 같기도 한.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
나 여기 올라갈 자신이 없는데?
약간 사자 동상 같지 않아? <laughs> 저 자세가?
아니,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이 좀 더 이상한 게 절대 움직이지 않아.
어.
한 자세만 유지해.
애들이 좀 달라.
맞아. 근데 아까 걔는 눈이 이뻤으면은 오, 내가 사자다 보여주는데?
오.
얘네한테 김밥 그런 거 주면 안 되겠지.
응. 우리 올라갈게.
어. 나보다 훨씬 작아 보여. 저기야, 류?
어.
안 됐다. 나도 맛있다! 이러면서 올라가.
여기서부터. 이렇게 올라가면은 시작.
김밥 한 줄 먹고 올라갈까?
항상 어딘가 배고프고 막 아프고 힘들고 그랬는데 왜?
이게 무슨 일이지?
이게 뭐야?
저 친구는 누구 집 애일려나? 얘네들은 다 가족 같은데 쟤는 빼고.